아침 식탁에 앉아 따끈한 국을 한 숟갈 뜨는데 벌써 속이 더부룩하고 체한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밥을 다 먹고 나면 으레 배가 팽창한 것처럼 더부룩하고 소화도 잘 되지 않아 하루 종일 무거운 기분이 이어졌습니다. 저는 72세이고 박영수라고 합니다. 7년 전인 65세에 시립병원 소화기 내과 과장직에서 물러났습니다. 평생 환자들의 소화기인 위와 장을 주로 검진하는 일을 해왔지만 정작 제 몸에 대한 건강관리는 소홀히 해왔다는 사실을 이번에야 깨달았습니다. 수술 스케줄과 진료에 쫓겨 점심을 거르기 일쑤였고 늦은 밤 배달 음식으로 허기를 달래며 지내는 게 대반사였습니다. 그러다 60대 중반이 되자 식사 후 속이 꽉 막힌 듯 불편하고 화장실 가는 것도 점점 힘들어졌습니다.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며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은퇴 후 시간을 갖고 건강을 돌아보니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었습니다. 그때 제가 선택한 방법은 아주 간단했지만 효과는 놀라웠습니다. 시작한 지 몇 달 만에 속이 편해지고 체력까지 회복되며 생활이 달라졌습니다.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저처럼 불편한 소화 문제를 뿌리째 해결하고 젊었을 때보다 더 가벼운 몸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는 비결을 알게 되실 겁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생활 속에서 바로 실천할 수 있는 건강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제가 어떻게 속을 뻥 뚫린 듯 시원하게 만들었는지 그 과정을 하나씩 이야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은퇴 후 가장 먼저 바꾼 것은 제 밥상이었습니다. 병원에서 수많은 환자들을 보면서 늘 골고루 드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지만 정작 제 식탁은 흰 쌀밥, 기름진 반찬, 그리고 김치 몇 조각이 전부였습니다. 이제는 그 습관이 제 장 건강을 갉아먹었다는 걸 압니다. 그래서 은퇴 후 제가 직접 장을 직접 봐서 요리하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내 밥상에 무지개를 올리자. 빨간색 파프리카와 토마토, 노란색 단호박과 파인애플, 초록색 브로콜리와 시금치, 하얀색 마늘과 양파, 보라색 가지와 블루베리를 카트에 담았습니다. 매일 다른 색 조합으로 식단을 짜니 마치 요리를 하는 것이 그림을 그리는 일처럼 즐거워졌습니다. 처음에는 입맛이 심심하고 예전처럼 자극적인 맛이 없으니 금세 배가 고픈 느낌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2주쯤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식사 후 더부룩하던 속이 편안해지고 변 보는 시간이 규칙적으로 바뀌었습니다.
변의 상태도 훨씬 부드러워졌죠. 비밀은 식이섬유였습니다. 채소와 과일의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 속 노폐물을 부드럽게 감싸 대변의 부피를 늘리고 장의 움직임을 활발하게 만든 겁니다. 의학적으로도 식이섬유는 대장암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발암물질이 장 속에 오래 머물지 못하도록 배출 속도를 높여주기 때문입니다. 그날 이후 저는 하루 3끼 중 2끼는 반드시 오색 채소와 과일을 넣었습니다. 속이 편해진 것뿐 아니라 전보다 얼굴 혈색이 밝아지고 체중도 조금씩 줄어 몸이 한결 가벼워졌습니다. 식탁에 좋은 음식이 올라왔다면 이제 해로운 음식은 내려야 합니다. 저도 한때는 병원 일을 마치고 동료들과 삼겹살집에 모여 소주 한 잔 곁들이는 게 하루의 낙이었습니다. 기름이 지글거리는 소리를 들으면 피로가 풀리는 듯 했고 스트레스를 핑계로 자주 찾았습니다. 하지만 대장 건강의 관점에서 보면 이런 습관은 자살골과도 같습니다. 기름진 음식은 담즙산 분비를 늘리는데 이 담즙산이 대장 점막을 자극해 염증을 유발할 수 있고 암세포 성장을 돕는 환경을 만들기도 합니다. 여기에 햄, 소시지, 베이컨 같은 가공육은 나트륨과 발색제, 방부제가 다량 들어있어 장 건강을 망치는 주범입니다. 저는 은퇴 후 이 모든 음식과 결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처음에는 식탁이 허전하고 친구 모임에 나가면 왜 이렇게 까다로워졌냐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3개월이 지나자 속이 훨씬 가벼워지고 체중이 안정되며 혈압 수치까지 내려갔습니다. 대체 메뉴를 찾는 것도 중요한 과정이었습니다. 삼겹살 대신 닭가슴살과 구운 채소, 소시지 대신 삶은 달걀과 병아리콩 샐러드를 즐기니 포만감은 충분했고 몸은 훨씬 편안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저는 먹는 건 단순한 즐거움이 아니라 내 몸을 만드는 재료라는 것을 다시 깨달았습니다. 붉은 고기와 결별한다고 해서 단백질을 포기할 수는 없습니다. 나이 들수록 근육량은 줄어들기 때문에 단백질은 필수입니다. 다만 그 종류를 바꾸는 것이 핵심이었습니다. 붉은 고기는 대장암 위험을 높인다는 연구가 많습니다. 반면 닭고기, 칠면조, 흰살 생선은 지방 함량이 낮고 장에 부담이 적습니다. 특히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염증을 줄이고 혈액순환을 돕는 효과가 있습니다.
은퇴 후 저는 닭가슴살을 구워 샐러드에 올리거나 연어를 오븐에 구워 레몬즙을 곁들였습니다. 가끔 고등어나 삼치를 된장에 졸여 먹으면 그 구수한 맛이 붉은 고기의 기름진 맛 못지않게 만족감을 줍니다. 처음에는 가족들도 왜 이렇게까지 바꾸냐며 의아해했지만 함께 먹다 보니 모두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편안해졌다고 말했습니다. 특히 장 속 가스가 줄어들고 변 냄새가 옅어지는 변화를 온 가족이 체감했습니다. 대장암의 상당수는 작은 용종에서 시작됩니다. 용종은 대부분 증상이 없고 크기가 작아도 방치하면 암으로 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의사 시절 이런 환자를 수도 없이 봤지만 막상 제 몸 검진은 뒷전이었습니다. 그러다 은퇴 후 미뤄두었던 대장 내시경을 받았는데 저 역시 작은 용종이 발견됐습니다. 다행히 암으로 진행되기 전 단계라 바로 제거했고 회복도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만약 몇 년만 더 미뤘더라면 어땠을까 생각하면 지금도 아찔합니다. 검진은 불편하고 번거롭지만 암을 예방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특히 50세 이후에는 5년, 10년마다 대장 내시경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 중 대장암 환자가 있다면 더 자주 검사해야 합니다. 검사 덕분에 저는 지금도 건강하게 걷고 여행을 다니며 노년을 즐기고 있습니다. 그 하루의 시간을 투자한 덕에 남은 인생이 달라진 겁니다. 건강한 식습관이 자리를 잡았다면 이제 몸을 움직여야 합니다. 장은 움직이는 장기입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해 배변을 원활하게 만듭니다. 저는 매일 아침 30분씩 동네 공원을 걷습니다. 처음에는 무릎이 시큰거리고 숨이 찼지만 한 달이 지나자 오히려 아침에 몸이 근질근질해 걸어야만 속이 시원해졌습니다. 걷는 동안 햇볕을 받으니 비타민 D도 합성되고 기분까지 좋아졌습니다. 또 하나 바꾼 건 수면 습관입니다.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던 생활에서 벗어나 밤 11시 이전에 잠자리에 들고 아침 햇살과 함께 일어나니 장 리듬이 규칙적으로 돌아왔습니다. 술과 담배는 과감히 끊었습니다. 처음엔 모임이 어색했지만 지금은 오히려 맑은 정신과 깨끗한 몸이 주는 만족이 더 큽니다. 이 모든 변화가 모여 제 장은 물론 제 삶 전체를 가볍게 만들었습니다. 65세에 은퇴한 뒤 저는 장 건강을 회복하며 새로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오색빛깔 채소와 과일로 채운 밥상, 해로운 음식과의 결별, 붉은 고기 대신 흰 고기를 선택한 식단, 그리고 정기적인 검진과 꾸준한 운동이 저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예전에는 식사 후 더부룩하고 무겁던 속이 이제는 가볍고 편안하며 매일 아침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좋아지지 않습니다. 오늘의 한 숟가락, 한 걸음, 한 번의 검진이 모여 내일의 몸을 만듭니다. 나이는 변명거리가 아니라 변화를 시작할 이유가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밥상 위를 한번 바라보세요. 거기에 무지개 색깔이 보인다면 여러분은 이미 건강을 향해 가고 있는 겁니다. 아직 아니라면 오늘 저녁부터 채워 넣으면 됩니다. 검진 날짜를 확인하고 내일 아침에는 10분이라도 걸어보세요. 그 작은 실천이 쌓여 여러분의 노년은 지금보다 훨씬 가볍고 행복해질 것입니다. 저 박영수는 여러분이 건강한 장과 활기찬 노년을 누리실 수 있도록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